안녕하세요, Mamix입니다. 냥코대전쟁 돌아왔습니다. 우주편 좀비, 요 안드로메다가 마지막에서 세 번째 판이기 때문에 요건 한번 해볼까? 별거 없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출격은 잠깐 얘 형태가 사케는 항상 조심해줘야죠. 음. 이렇게 나가면 뭐 편안히 깨겠죠. 어, 일단 빨간 적이 나오네. 갑자기 검은 적도 나오네. 뭐 하자는 플레이지? 음, 뭐 어떡하지? 끝났는데? 너라도 나가봐. 와성 두들겨 맞는 거 보소. <clears throat> 아니 왜 에일리언 판인데 빨간 놈이 나와가지고 에일리언 판이라고 정해놓은 건 없죠. 천사도 나오네? 뭐 이렇게 맞는 게 하나도 없냐? <clears throat> 아, 그니까 뭐 나올지 모르는 판에 미타마 같은 거 넣고 시원하게 깨면 되잖아. 왜 사서 고생을 하시지? 좀 싼 거 같아서 싼 맛에 사서 고생을 해보려고 그랬는데 음, 비쌀 수도 있지. 일단 좀비가 뚫고 들어왔으니까 힘을 좀 써주시고요. 얘는 뭐지? 그냥 천동포였네. 천동포는 왜 데리고 왔을까요? <clears throat> 범용성이 좋으니까. 응. 아, 잡았고요. 어이씨, 게임 끝난 줄 알았는데 푸니오군이 그냥 해버렸네? 가 아니네? 아 그래, 좀비 에일리언 판이 맞지. 맞습니다. 근데 문제는 이 좀비는 이 연속 멈춰줄 예정이긴 한데 저 에일리언은 누가 막나? 아무도 못 막지 뭐. 띵 소리가 났는데 누굴 잡은 걸까요? 일단 아무나 나가. 음, 미타마가 왔, 나왔으면 뭐 확실했겠네. 상관없이 깨긴 하지만 이, 이 좀비판이 배율이 많이 먹은 게 아니라 출격 제한으로 난이도를 조절하는 판이라 가지고 <clears throat> 약간 올슐의 떡칠이 아주 잘 먹히긴 하죠. 뭐 전혀 비슷한 성향에 있는 애들도 없는데 그냥 다 때려잡는군요. 레벨 사십밖에 안 되는데 게다가. 아니다, 여기 둘이나 있다. 에일리언 맞고 에일리언 패고 그럼 끝난 거지 뭐. <clears throat> 여기도 에일리언 좀 세게 패고.
준비가 아예 안 된 건 아니었다. 음, 여기 매즈도 있고 뭐 그렇네. 조금 밀려 들어오는 게 좀 문제긴 했는데 일 페이즈, 이 페이즈로 구성, 구성된 안드로메다 판이었습니다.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요. 전 다음에 다시 들어올게요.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.